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토요일인 오늘은 고대의 사막이 열리는데요. 혹시 깜빡하셨을까봐 알람 영상을 제작해 봅니다. 고대의 사막은 보스몹 소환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던전에서 월드 던전 보시면 평소에는 이렇게 닫혀 있어요. 그런데 토요일 저녁 다섯 시 오십 분이 되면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입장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여섯 시 이렇게 십 분인데요. 여기에는 지금 여섯 시라고 적혀 있잖아요. 여섯 시가 되면 아마도 이거 닫힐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월드당 선착순 천 명이기 때문에 이벤트에 참여하실 거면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스탠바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입장하면 웬만하면 혈맹귀환 주문서는 빼놓는 게 좋겠죠? 혈기 같은 거 하면은 아지트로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혈기 빼고 그냥 일반 귀환 주문서 이것으로 맞춰놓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고대 사막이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일 년 전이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좀 있을 테고, 신규 유저분들은 아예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기본 정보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내용은 칠십오 렙부터 입장할 수 있고 입장료는 명코 천 개라는 거예요. 명코 천 개라는 입장료가 조금 꺼름직하긴 합니다만 들어가기만 한다면 명코 천 개는 다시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거시 월드와 리부트 월드 둘 다 열리는데 두 개가 다른 점이 있다면 보스입니다. 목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리퍼, 발록, 말하는 섬, 윈다우드 서브는 보스들이 좀 약해요. 기존 서브 보스가 좀 더 강하고요. 아마 밸런스 때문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림리퍼 발록 서버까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신섭 같은 경우는 못 잡는 보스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뭐 이건 어떻게 될지 한번 겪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스 중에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 타이탄 골렘인데 제 반사댐이 미쳤어요. 칼질 한두 방만 하면 그냥 순삭당합니다. 사람들 좀 눈치 봐가면서 칼질하는 게 좋다는 거. 어차피 세이프 존이라 죽어도 경험치 손실은 없지만 그래도 죽으면 기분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조심하시는 게 좋다는 거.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는 한 대라도 때리는 게 좋습니다. 한 대라도 때리면 훈장이랑 명코 획득이 있거든요. 훈장 같은 경우는 몇 개 있다고 해서 도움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명코 천 개는 먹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입장료로 들어가는 명코도 있기 때문에. 보스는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오 분 간격으로 나옵니다. 여섯 시 땡 하면 방 안에 이미 보스가 있어요. 방 안으로 들어가야 보스를 잡을 수 있다고 했는데 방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오벨리스크라는 기둥을 클릭하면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기둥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기둥마다 방이 하나씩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약간 제가 기억이 애매하긴 한데 방마다 보스가 다 뜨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잡은 방이 있고 늦게 잡은 방이 있는데 빨리 잡은 방 유저들은 귀환한 다음에 늦게 잡은 방으로 가서 또 잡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이거는 제가 기억이 좀 불분명해서 확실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벤트인데 솔직히 대박을 먹기는 좀 어렵죠. 딜을 어느 정도 넣어야지 룻 권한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아이템은 항상 좀 가운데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대박을 먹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코인이라던가 축주문서라던가 봉축이라던가 뭐 그런 거는 먹자 먹자가 가능합니다. 저번에 제일 잘 먹었을 때가 코인 한 팔만 개 먹고 축젤도 한 세 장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번에도 참여는 해볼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놓치시면 안됩니다. 이벤트 코인 상자가 있는데 이건 보스도 드랍을 하지만 잡몹도 드랍을 해요. 그래서 보스 잡고 남는 시간이 있다, 그런 잡몹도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다는 거, 여기까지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쓸데없는 소식까지 곁들여서 말씀드리면 주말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알비노 성장지원 패키지고요. 가격은 천오백 다이아, 최상급 변신 픽업팩 알비노 하나 들어있고 탐나는 성장의 물약 스무 개, 각성의 가루 스무 개, 알비노 시간 충전석 열 개입니다. 꽤 비싸죠? 그리고 오늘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하는 주말 특별 제작이 또 있는데 이것도 과금 상품입니다. 오수정, 오희장, 오성장 팔찌 제작할 수 있고 네메시스의 성장 물약 백 개 들어가요. 네메시스의 성장 물약 패키지 뭐 이걸로 한다고 하면은 뭐 칠천 다이아 이상 필요한 거죠. 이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쉬 컬렉템 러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힘일 컬렉 끝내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이거를 좀 하려고요. 각인 희귀부츠 컬렉터 일 번, 금명 원명 일짜리. 이거 일기장 모이는 대로 부츠만 뽑아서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아, 다섯 개로 육짜리 힘들겠죠? 이것도 짤짜리로 하면 안되고 한 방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다섯 개 질러서 두 개만 떠주면 very very nice죠. 제발 두 개! 아, 아니, 나 날라가는 건 날라가는 건데 이렇게 결승전도 못 가고 바로 이렇게 잘려버리면 너무너무 서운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끝내겠어 항상. 아쉬운 대로 이거 세 개 사서 돌려봅시다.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좀 소소하게 가도록 할게요. 영웅 하나만.
바로 천벌 떨어지죠. 녹차 파티 시작합니다. 희귀 하나만. 어, 이렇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해야 좀 더 이렇게 플러스 돼서 나오는 것 같아. 그렇다면 전부 녹색! 음, 파랑색 하나 좋습니다. 그리고 인형도 여기는 좀 잠그기로 했습니다. 저번에 제가 뇌신 계정 모아서 이렇게 했다가 대박 나지 않았습니까? 그것 때문에 여기도 한번 모아서 가보려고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